근데 그동안에 코로드를 많이 하진 않았었거든요.
네.
최근 경기에서는요. 과연 얼마나 잘 라운드 G2가 약하다고도 볼 수가 없는
예.
아, 무서워요.
<laughs> 느낌이어서 그러니까요.
게다가 이게 또 장막으로 mid 컨트롤하는 게 아니라 지금 보면 A를 계속 뭔가 한쪽을 그어놓고 나서 압박을 하다 보니까 쉽지 않은 거죠.
네. 자, 왼두날 동굴 지금 세팅이 좀 B 사이트에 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.
예. 이거 돌려서 황혼 만들 거예요.
그런데
왜냐면 황혼으로 A 다 지우고 밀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, 그러니까 이긴다기보다는, 그러니까 이기려고 하는 거지만 당연히 적어도 총은 다 떨구고 지겠다는 마인드입니다.
네.
황혼 하나 써가지고
네.
자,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사실 T1은 계속해서 그런 가지치기 컨트롤이나 이런 걸 당하고 싶지 않다면 저 두 타격대가 사이드로 빠지는 게 조금 더 운영에는 윤택.
안 들고 잠입 드론 날리고 오는 이 러쉬를
야.
네.
얼마나 최소한의 피해로 막을 수 있느냐죠.
아, 지금 minimap 보시면 T1은 B인 줄 알아요.
그러니까요.
아예.
3명이 stack하고 있습니다.
아, 황혼이에요.
자, 그래도 메테오.
예.
자, 그래도 그나마 메테오가 엘보를 쥐고 있는 게 큽니다.
30 seconds left.
그리고 한번 저지가 돼가지고 황혼입니다.
자, 잘 뺐어요.
자, 일단 찍혀서 일단 포화.
아, 포화!
어?
포화 좋았어요?
포화로 이주가 너무 잘 버티고 있어요.
포화로 잘 버텼어요, 이거?
네.
근데 땅 뺏겨요.
자, 근데 뒤에 있는 거, 아, 이게
아우, 여기까지.
아, 이게 사운드가. 예.
황혼이라 알 수가 없습니다.
네.
황혼이라.
자, 그래서 시간이 많지는 않습니다.
Enemy remaining.
자, 조나피.
잠깐만, 이 정도? 아예 두 명, 아,
10 seconds left.
아, 근데 체력이 아우.
조금, 아,
와, 잡아냈습니다.
다행입니다. 다행입니다.
예.
출혈은 좀 있긴 했습니다만 라운드를 가져오는 T1입니다.
아니,
서로 간에 머리 싸움이 계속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일단 아울로를 댄 리프 선수입니다. 네 번째 라운드.
아, 사실 저렇게 독성장막을 자꾸 A 쪽으로 압박을 주면 mid를 한번 건드릴 필요가 T1에게 있는데, 지금 이제 죄다 이제 대부분 경갑이다 보니까 이 아웃로에 대한 의식을 또 안 할 수는 없고요. 아니, 구슬 다 먹어요.
자, 귀체 때문에 일단 뒤쪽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일단 B 사이트 쪽에 연막이 들어옵니다. 추적귀.
그러니까 저는 언젠가는 T1이 타격대를 동원해가지고 저 A 독성 장막을 이제 안 쓰게 만들어야 되거든요. 밀어서.
아, 근데 mid 나온 것도 기다렸어요. 아,
아.
되게 꼼꼼해요.
예, 이런 게 사실은 우리 쪽, 그러니까 T1 쪽에 퍼블이 됐으면 좀 그림이 달랐겠지만, 이러면은 또 mid에 한 명 흐르고 그나마 B main clear는 나와서 해줬기 때문에 다행인데, 이번 라운드를 진짜 이긴다면 메테오가 말도 안 되는 kill을 해야 되는데 이게 또 처음 퓨르라.
예.
네.
메테오가 압박감을 너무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
그래서 아, 유돌저 사격. 이게 똑똑 떨어지는 게
예.
예.
아, 신호 주면 떨어뜨리고 신호
Mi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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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 이거 잡아야 되는데.
여기서 자, 릴레이볼트. 자, 일단 포박이에요.
자, 근데 오래 버티면
포박. 자, 리프가 메테오 잡았고 아, 그 사이에 사이트 쪽이 모두 뚫리게 됐네요.
아, 네, 그 사이에.
30 seconds left.
야, 저거 꼬리 정리하는 동안에 그냥 밀어버렸네요.
예.
네. 그러니까 과감하게 좀
네.
예.
보는 판단이 필요하겠군요.
그러니까 왜냐면 조합에 이제 물론 이제 잠입 드론 카운터도 되고 뭐 변수가 없는 건 아니지만, 결국에 왜
네.
수도 있어. 이런 압박 한 번만 주면 mid 힘 풀리거든요.
자, 이번에 B 사이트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도.
자, 그나마 무게중심을 옮기는 수싸움은 T1이 괜찮습니다.
네.
네.
자, 그리고 스택스 선수도 역시나 황혼이 있기 때문에 아, 근데 총기가 너무 안 좋긴 합니다. 저지는 될 것 같은데.
네, 그래도 약간 예상은 지금 잘했어요.
네.
피해망상. 아, 이러면 안 오죠.
아, 시간이 많이 탑니다.
네, 근데 시간을 돌릴 시간은 충분하고. 자, 여기서 진짜 2주가 아, 이 꼼꼼한 거 보세요.
야, 아, 와, 보아 때문에 안 맞은 사람들 가고.
이 꼼꼼한 거 보세요.
끔찍해요. 와, 긴장을 너무나 많이 시켜놓고 A 사이트로 달려갑니다. 자, 일단은 뭐 메테오 선수까지 갑니다. 그리고 아마겟돈의 황혼에 쓸 수 있는 도구들 상당히 많이 찾습니다. 자, 역시나 T1도 초점 교차가 있는 타임.
야, 궁 많으니까 속공이에요, 이거?
아, 눈 멀어가지고 바로 못 깼어요.
궁 많으니까 속공이에요!
아!
아니, 궁이 많으니까 어차피 발리는 습격이 있잖아요!
야, 진입궁.
자, 황혼. 거기다가 구덩이.
자, 이러면은 조용히 들어가서 설치만 하고 뭐 빼도 되고요.
아, 진짜.
아, 공간이 없어요.
에, 너무 잘 파고드네요, 진짜. 조금호.
진짜 1-4 운영으로 천천히 하던 팀이 작정하고 이렇게 때리면.
세이브해야죠.
그러니까 지금 아마 G2도 굉장히 흐름이 만족스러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많은 것.